리사가 전에 기사단에서도 레이저의 양조 재료를 준비할 거라고 했잖아. 오늘이면 준비가 얼추 끝날 것 같아. 얼른 가보자. 음, 레이저의 보충 수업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으려나?
설탕 씨, 잠깐만요. 선배, 페이몬, 설탕 씨를 좀 막아주세요.
으아, 깜짝이야! 왜 그렇게 허둥대는 거야?
사실은 저와 설탕 씨가 양조 재료를 두 분한테 건네주기로 했어요. 하지만 레이저가 온다는 얘기를 듣자 설탕 씨가 한사코 가겠다고 고집을 피우네요.
제, 제가 낯을 많이 가려서요. 그리고 재료만 무사히 전달되면 되잖아요.
그럴 순 없어요. 두 사람이 함께 완성한 거니까 같이 가는 게 맞아요. 설탕 씨의 공로를 가로챌 순 없죠.
공로라뇨. 당치도 않아요.
기사단에서 준비한 재료는 생물연금술의 산물이구나?
맞아요. 네 배 달콤한 일몰 열매예요.
네 배로 달콤하다고? 일반적인 당도로 부족해? 게다가 왜 하필 일몰 열매인 거야?
음, 그건 처음부터 설명드려야 할 것 같네요. 전 술의 향을 맡는 걸 아주 좋아하거든요. 양조에 대해서도 이것저것 배웠고 그 토대로 일부 경험을 정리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원재료의 단맛은 필수예요. 가장 적합한 재료를 고르기 위해 몬드 주변에서 단맛이 나는 모든 식물과 열매를 찾아 하나씩 먹어보고 그에 따라 리스트를 작성했어요. 각기 다른 장소의 동일한 소재도 평가에 추가했어요. 샘물마을 근처의 달콤달콤 꽃은 맹세의 갑각 주변에서 나는 달콤달콤 꽃보다 조금 더 달거든요.
우와, 듣기만 해도 엄청난 업무량이야.
괜찮아요. 이건 제가 기사단 메이드로서 해야 할 일인걸요. 기사단을 대표해 수호의 마음을 찾아낸 건 저한테도 무한한 영광이에요.
노엘의 눈이 빛나고 있어. 근데 난 왠지 노엘이 리사한테...
아, 본론으로 돌아갈게요. 혼자서 평가를 내리면 주관적인 성향이 짙어질까봐 걱정하던 차에 실험실에서 나오던 설탕 씨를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설탕 씨한테
아!
설탕 씨, 왜 그러세요?
갑자기 생각난 건데 그날은 최근 수입한 실험 기자재를 가져오려고 외출했던 거였어요.
음...
에, 표정을 보니까 설마 그 일을 깜빡하고 오늘까지 실험실에만 틀어박혀 있었던 건 아니지?
네, 맞아요. 죄송해요.
휴, 제게도 책임이 있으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요. 실험 기자재는 나중에 마조리 씨를 찾아가면 돼요. 노엘 씨, 계속 얘기해요.
네, 네. 설탕 씨는 역시 전문 연구원다웠어요. 제 리스트를 본 설탕 씨는 소중한 건의사항을 얘기해 주셨어요.
일부러 칭찬할 필요는 없어요. 그 후 노엘 씨는 사건의 자초지종을 저한테 알려줬어요. 노엘 씨는 잘 알지도 못하는 레이저라는 소년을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어요. 정말 감동이었죠. 하지만 기존의 재료는 완벽이라는 기준에 한참 미치지 못했어요. 당분 함량이 높으면서도 발효가 쉬운 과일을 찾아야 했어요. 결국 전 리스트에 적힌 과일들 중 시드르 호수 주변에서 채집한 일몰 열매 샘플을 기초로 개량을 시도했어요. 생물 연금술을 통해 단맛의 특징을 부각한 후 대조 실험을 했어요.
실험이 시작된 후 설탕 씨가 보여준 끈기는 정말 놀라웠어요.
아이, 칭찬은 그만하시라니까요. 아무튼 오식 일몰 열매 육십삼 호 네 배 당도 버전 개발에 성공했어요. 당도는 엄격한 측정을 거쳤고 광택과 과육 또한 최상급이었어요. 노엘은 그걸 네 배 달콤한 일몰 열매라고 줄여서 불렀고요. 하지만 여건상 대규모 양산은 불가능해요. 그저 레이저를 도울 수 있는 것만으로 만족해요.
여행자, 뭐 하는 거야?
여행자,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전 행복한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또래 아이들과 잘 어울리진 못했지만 부모님은 한 번도 저한테 억지로 강요하지 않았어요. 더 밝게 행동해야지 같은 말은 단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었어요. 그저 네가 좋아하는 일을 하렴 이라고만 하셨죠. 알아요. 전 행운아였어요. 전 레이저의 삶을 겪어본 적도 없고 감히 상상할 수조차 없어요. 함부로 이런 말을 하는 건 실례일 수도 있겠지만 전 진심으로 레이저가 행복하게 살면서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설탕 씨.
미안, 또 지각했어. 사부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말했어.
<laughs> 괜찮아. 우리도 마침 대화를 나누던 중이었거든. 에? 며칠 전에 똑같은 말을 했던 것 같은데. 에? 잠깐, 설탕은 어디로 사라진 거지?
레이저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틈을 타서 도망간 건가? 안녕하세요. 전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메이드 노엘이라고 해요.
안녕.
이걸 받아주세요. 저 혼자서 준비한 건 아니에요. 그분은 연금술사이신데 지금... 어... 네, 맞아요. 애석하게도 직접 전하진 못할 것 같아요.
포션, 꽃꿀, 그리고 바람수정 나비 냄새, 맞지?
우와, 역시 레이저의 코는 못 속인다니까.
일몰 열매, 전에 맡아봤던 것보다 훨씬 달아. 클레가 그러는데 연금술은 엄청 대단해서 물건을 더 좋아지게 한댔어.
네, 여러분들이 이 달콤한 열매로 가장 달콤하고 맛 좋은 술을 빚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다들 고마워. 다음에 시간 있을 때 직접 만나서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
저한테 맡겨주세요. 그녀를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게요. 지금처럼 매일 바쁘게 일하지 말라고 설득한 다음 소개시켜드릴게요.
음, 기다릴게.
음, 이제 재료도 전부 모았으니까 드디어 술을 빚을 수 있겠네. 술통은 천사의 목 가게 노점 쪽에 있을 거야. 노엘, 그럼 우린 이만 가볼게.
잘 가요. 행운을 빌어요. 하, 이번 임무도 무사히 끝낸 셈이네. 아, 설탕 씨의 실험 기자재 옮기는 걸 도와줘야 해.
여러 곳을 돌아보면서 잘 비교하고 골.
걸 환영해요.
명예기사 언니, 레이저! 이쪽이야! 누가 왔는지 좀 봐봐. 아, 디오나잖아! 그동안 어디 있었던 거야? 캐테일 술집 노점에서 보이지도 않던데. 용서할 수 없어. 어, 어? 아, 디오나, 왜 그래? 화나 죽겠어!
클레가 다 말해줬어! 전부 너희들 짓이라고! 레이저는 아빠 친구인데 믿을 수 있는 착한 사람인데 술에 관심을 갖게 만들다니! 레이저, 넌 절대 술상에 드러누워서 눈물을 짜는 그런 냄새나는 아저씨가 돼선 안 돼!
난 어, 이해가 안 돼.
아, 오해가 생긴 것 같은데. 클레, 대체 디오나한테 뭐라고 얘기한 거야? 음, 레이저 오빠가 엄마를 찾고 있고 명예기사 언니가 도와주고 있다고 했어. 레이저랑 언니가 슬프고 술이 필요해서 디오나 언니한테 도와달라고 했는데 말이 끝나기도 전에 디오나 언니가 클레, 더 이상 말하지 마. 이번 일은 내가 나서야겠어. 라고 했어. 그래서 같이 오게 된 거야.
어,
아, 그, 그렇구나. 어, 어디서부터 해명해야 될지 모르겠네. 디오나, 이번 일은 전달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긴 것 같아. 그러니까 레이저가 부모님이 전에 만들었던 술을 다시 양조하면서 부모님의 과거를 알아보려고 한다는 거지? 날 속이려는 건 아니겠지? 디오나 언니, 미안. 클레가 제대로 말을 못했어. 클레 탓이야. 화내지 말고 레이저가 술 만드는 걸 도와주면 안 될까? 내가 물고기를 잔뜩 잡아줄게. 같이 먹자. 자, 도도코도 만지게 해줄게. 혹 화난 거 아니거든. 클레는 좋은 일을 도우려던 거잖아. 다 알아. 방금은 레이저가 이상한 걸 배우게 될까봐 언성이 조금 높아진 것뿐이야. 레이저가 마시는 게 아니라면 귀찮지만 도와줄게. 미리 말해둘게 했는데 난 평소에 주로 완제품을 배합했어. 갑자기 원료 혼합부터 시작해야 하는 상황이니까 결과는 장담 못해. 정말 잘됐다. 디오나 언니는 좋은 사람이야.
맞아.
황, 말은 잘하네. 잘 보기나 해.
끝! 정말 쉽네. <laughs> 지금부턴 술통을 저장할 곳을 찾아야겠어. 바람이 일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리고 기다린다. 음, 바람이 부는 곳에 저장해야 하는 걸까?
바람이 시작되는 곳은 어때? 바람 많이 불어.
응, 몬드의 바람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장소가 바로 거기잖아. 좋아, 클레도 같이 갈래?
난 바보 아빠를 감시해야 하니까 같이 가진 않을게. 클레, 다음에 또 같이 놀자.
좋아, 약속한 거야.
이런 우연이 여기서 만나네?
왜? 각설이? 넌 여기 어쩐 일이야?
잠에서 깼더니 공기 속에서 아주 달콤한 향기가 느껴지지 뭐야. 과일의 달콤한 향을 따라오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됐어.
맞아, 엄청 달콤한 향기가 나. 클레도 맡을 수 있어.
음, 중요한 일이 생각났거든. 술통을 봉인하고 땅속에 묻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어.
응? 아직도 뭐가 부족한 거야?
레이저, 그 절반 정도 남은 천풍의 술의 향을 아직 기억하고 있지? 쓴 향이 조금 나지 않았어?
음, 맞아.
<laughs> 그 쓴 향엔 유래가 있어. 바로 이것 때문이야.
민들레 씨앗?
민들레주는 다들 알고 있지? 몬드 사람들은 바람이 영혼을 데려올 수도 기억을 저장할 수도 있다고 믿어. 민들레 씨앗은 천연 보석처럼 매해의 첫 번째 바람을 담고 있어. 사람들은 그때의 바람 대신 민들레 씨앗을 술통에 넣곤 했어. 그리고 만들어진 술은 그때의 기억을 영원히 간직하게 돼. 그러니까 천풍의 술은 사실 최초의 민들레주였던 거지.
우와! 대단해! 술이 우리의 이야기를 기억했어!
정해진 맛이 없는 이유는 자유롭게 재료를 넣어서 그런 거야. <laughs>
음,
레이저 왜 그래? 무슨 생각해?
엄마 아빠의 술 안의 재료는 민들레 씨앗 말고는 모르겠어. 내 술엔 친구들의 마음이 담겨 있어. 엄마 아빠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 하지만 나한텐 친구들이 있어. 모두들 정말 열심히 했어. 바르카, 사부님, 클레, 베넷, 갈색 고양이 아저씨, 차가운 누나, 웃는 척하는 어른.
단단한 회색 여자아이, 바람수정 나비 냄새가 나는 사람, 고양이 아저씨의 딸, 초록색 시인, 페이몬, 여행자, 전부 기억하고 있어. 술을 만드는 건 어려워. 모두가 없었다면 오늘의 술도 없었을 거야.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어려워도 어려운 게 아니야. 그래서 난 기뻐. 음, 고마워. 친구도 루피카야. 미래에도 함께 할 거야. 내가 인간이든 늑대이든 다 상관없어. 나중에 어른이 되면 이 술을 같이 열어볼래.
훌륭한 말이었어. 음유 시인인 나조차도 더 보충할 말이 없는걸. 이젠 술통을 땅속에 묻어두고 숙성되기를 느긋하게 기다리면 돼.
하, 드디어 끝났네. 제대로 축하 파티를 열어야겠어. 내 기억이 맞다면 내일이 바람이 돌아오는 날 맞지? 우와! 바람의 신이 돌아올 거야!
<laughs> 까먹을 뻔했네. 노래를 아직 다 못 외웠으니까 돌아가서 건배 의식을 준비해야겠어. 다들 내일 봐. 오늘 밤은 푹 쉬어. 내일 아침에 맑은 바람으로 청각을 깨우는 걸 잊지 말고, 그리고 최고의 음유 시인의 공연을 들으러 와.
레이저 오빠, 방금 엄청 멋졌어.
멋져. 그게 무슨 뜻이야?
대단하다는 뜻이야.
음, 아니야. 클레가 더 멋져.
<laughs> 드디어 바람이 돌아오는 날이네. 건배 의식을 놓치면 안 되니까 얼른 출발하자. 우와, 사람 엄청 많다. 다들 바람의 신을 맞이하러 왔구나. 에? 왜 다들 천사의 목 노점 앞에 모여있는 거지?
와인 축제에서 가장 품질이 좋은 술은 건배 의식을 통해 바람의 신께 올린 후 판매하는 게 관례거든. 그래서 다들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야.
하, 이 녀석들한텐 바람의 신을 맞이하는 것도 다 형식적인 거칠애인 것 같아. 리사, 넌 레이저를 보러 온 거야?
음, 조금 걱정이 돼서 방금 레이저랑 얘기 나눠봤어. 양조 여행은 순조로웠던 모양이네. 오늘은 나도 안심하고 한잔할 수 있겠어.
우와, 리사, 너 맞아.
<laughs> 레이저는 저쪽에 있으니까 얼른 가봐.
아, 왔구나!
우와! 이 술병들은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다른 사람들이 보면 너희들도 술 파는 노점상인 줄 알겠어.
<laughs> 이건 전부 레이저를 위해 준비한 거야.
엄마가 그러는데 오늘은 사람들이 바람의 신을 맞이하기 위해 술을 올린대. 바람의 신이 기분이 좋아지면 바람으로 변해서 모두에게 축복을 내린대. 바람의 신의 기분이 좋아져서 레이저를 도와줬으면 좋겠어. 병의 기사 언니, 봐봐. 이건 알베도 오빠가 클레한테 빌려준 거야.
이건 아버지들이 준 거야. 오는 길에 실수로 깨지 않아서 다행이야. <laughs> 사실 그냥 척하는 거야. 다 쓰면 다시 가져다 드려야 하거든.
엄마가 그러는데 바람의 신은 주량이 엄청나서 원한다면 시드르 호수를 단숨에 다 마셔버릴 수도 있다고 했어. 이 술돌이랑 레이저의 엄마 아빠가 남긴 술이면 충분하려나?
아, 초록색 시인.
<clears throat> 여러분, 이 자리에 오게 돼서 영광입니다. 오늘 전 페보니우스 기사단 단장 대행 진 씨의 초대로 여러분께 천풍의 술을 연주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훌륭한 노래를 바람에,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에게 바치겠습니다. 우린 이 재료들을 통에 담고 바람이 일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리고 기다리네. 술병의 입구를 단단히 봉인하니 남풍은 따사롭고 북풍은 매섭구나. 술의 맛은 어떠한가? 몬드의 이름 같고 자유의 꿈과도 같지. 어떻게 숙성된 술인가? 탐험의 용기와 자애로운 부드러움이라. 수호의 마음은 여전히 처음처럼 천풍과 함께 축복하리. 새콤한 술이 달콤해질 때까지, 투박한 통이 촉촉해질 때까지, 바람이 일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리고 기다리리. 술통 안엔 뭐가 들어있을까? 미래 황금빛이 빼곡하게 들어있네. 통에서 나온 술은 무엇을 싣고 올까? 풍경의 소리와 만고의 하늘이여라. 우린 술과 함께 노래하고 바람이 노래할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리고 기다리네. 천풍은 어떤 안주거리를 가져갔을까? 하프현에 담긴 이야기와 오늘 밤의 달콤한 꿈이여라.
여러분, 이제 술을 준비해주세요.
바람의 신을 위하여!
바람의 신을 위하여.
어, 바람이 없어.
클레, 슬퍼하지 마.
이럴 수가. 레이저 오빠, 바람의 신이 돌아오지 않았어. 우리가 준비한 술이 마음에 안 드는 걸까? 아이, 그럴 리가. 클레, 그거 알아? 바람의 신은 바람뿐만 아니라 다른 모습으로도 변할 수 있어. 올해에는 분명 다른 모습으로 돌아왔을 거야. 응? 그래? 그럼, 그럼 통통이로 변할 수도 있어? 그래, 통통이로 변하는 거야. 바람의 신, 들었지? 레이저 오빠, 바람의 신의 축복이 느껴져?
음, 너희랑 같이 말도 많이 하고 많은 걸 배웠어. 지금은 무섭지 않아. 이게 축복이야.
나중에 술이 숙성되면 나도 한 모금 마셔볼래. 절대 잊으면 안 돼.
음, 같이 공유하고 같이 기억하자.
응, 응. 근데 클레 목말라. 아, 아, 그래. 수다 그만 떨고 음료 마시러 갈까?
천사의 목 노점에서 새로 판매하는 바캉스 과일주가 엄청 맛있대.
마실래! 클레 마실래!
응, 다 같이 가자. 어, 클레, 들어봐.
바람이야! 바람의 신님이 돌아왔다!
잘됐다!
어?
아이자.
아!
자, 으깨서 부러진 곳에 바르거라. 아이야, 꼭 살아남아야 한다.
여기에 남거라. 넌 우리의 희망이야. 너무 원망하지 말아다오, 케이야.
음, 잘했어. 역시 내 아들이야. 넌 영원히 내 자랑이란다.
그렇게 고생했는데 아직도 숙성되지 않았네. 개봉은 미래의 아들에게 맡겨야겠어.
레이저라는 이름 어때?
어허, 뭔가 느낌이 물씬 나네. 좋아, 레이저로 정하자고.
레이저! 레이저 뭐야?